Floor number 3.
330?
303. 괜찮아? 엄마 옆에 앉아. 자, 앉으세요. 그렇지. 자, 지호 이거 봐, 엄마 하는 거. 지호 부릉부릉 많아서 재밌어? 아, 네.
네.
가자, 지호야.
빨리 와.
뭘 빠이빠이야. 들어가야지.
Hi, hello 해야지, hello.
Hello 해야지, 지호. Hello 해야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호가 지금 몇 살인가요? 보자. 양치질 하는 거예요.
괜찮아.
양치질 하는 거예요.
아빠 여기 치카치카 하는 거야, 치카치카.
아, 보자. 보자. 선생님, 치카치카 해줄게요.
응.
오케이. 괜찮아. 이제 치카치카. 오케이. 어금니들은 이제 나고 있고, 앞니는, 자, 보세요.
네.
여기가요.
네.
양치질을 할 때 조금 더 잘해주셔야 돼요.
아, 걔를.
아,
여기가요. 여기가 지금 여기 보면 애긴데도 잇몸 있는 데가
어,
네.
여기서 피가 좀 나죠.
어머.
어, 어.
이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요렇게. 자, 2x2 좀 주세요.
괜찮아, 괜찮아.
자, 이거는 오, 비타민, 비타민.
치카치카 하는 거야.
아,
오, 비타민. 자, 요거가 위에 이렇게 좀 끈적끈적, 끈적.
네.
잘했어, 잘했어.
네.
우유를 어디다가 먹나요?
그 빨대컵에다가, 예.
빨대컵에다가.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막 우유병, 이렇게 젖꼭지 있는 우유병 이런 거, 그리고 그런 거 물고 자지 않게.
아, 네네네네네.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지호 재밌지 않았어?
하나, 둘, 셋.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지호 올라와봐. 우와, 빨리 가자, 지호.
잘 닦았어요. 고기도 닦아주려고? 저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야?
왜 점프?